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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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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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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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Yeah, yeah.
자, 우리 형님들 반갑습니다. 오늘 이천십팔 년 칠월 이십일에서 이십일일 가는 새벽인데요. 어, 오늘 추가 스케줄이에요. 어떤 스케줄이냐? 우리 본주님이 이만 삼천 다이아로 오 쌍용반을 좀 띄워달래요. 근데 그게 솔직히 쉽진 않아요. 쉽진 않지만 한번 발라보도록 할게요. 우리 본주님이 장비를 싹 다 날려버렸대. 음, 파락이 끼고 계셨는데 악이 날려가지고 일단 구우크 쓰고 계시고 팔 급이네요. 그 다음에 어, 용반, 사 쌍용반을 쓰고 계시다가 그거 다 날려버렸대요. 제가 이번 거 스케줄 몇 번 한 것 같은데 유튜브에도 올라가 있을 거예요. 몇 번 한 것 같은데 좀 아쉽네요. 그래가지고 이만 삼천으로, 이만 삼천으로 용반을 좀 질러, 질러달라고 하셔가지고 제가 또 한 땀 한 땀, 음, 제 트레이드 마크 아니겠습니까? 한 땀 한 땀 발랐어요. 열아홉 세트, 총 열아홉 세트를 발랐는데, 어, 이짜리가 총 육십삼 개예요. 많이 뜬 건 아니고 그냥 중하타?
뭐여이게 맞밥장군님 한 개 선물 thank you very 감사.
중타?
형 안녕하십니까?
어, 맞박장군 어서와 반가워. 중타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이거 삼까지 일단 쭉쭉 해고 사, 오 달려보도록 할게요. 삼짜리가 못해도 이십이 개 정도만 나와줬으면 좋겠네요. 삼짜리 한 이십이 개 정도 노려보면서 쭉쭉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이 개 어려울 것 같습니까? 어렵지 않아요. 어, 충분히 띄울 수 있습니다. 그렇죠. 가능하다니까. 이거죠. 이십이 개 나올 수 있어요. 어, 쭉쭉 발라볼게요. 와, 미쳤는데? 야, 뭐야? 버그야? 버그 걸렸냐? 왜 이렇게 잘 떠? 어, 아니, 날아가는 버그 걸렸네요. 아하, 이러면 안 된다. 적당히 해라. 뭐야? 아래로 조질게요. 아니, 위가 다 날, 뭐야? 잘 뜨다가 갑자기 날아가네. 대가리 총 맞았네. 그렇죠. 안 날아가죠. 버그 좀. 안 날아가는 버그 팝니다. 안 날아가는 버그. 무조건 뜨는 버그죠. 대가리 총 맞은 버그죠. 어, 좋습니다. 쭉쭉 가봅니다. 어허, 날아가지 마라. 어, 쭉쭉 따라. 그렇지, 이거지. 야, 잘 뜬다. 이십 개 이상 뜨겠다. 충분히. 이십 개 이상은 뜰 것 같아요. 버그 드립 좀 치지 마라, 개자석. 아이, 미안합니다. 버그 드립 좀 안 칠게요. 미안합니다. 제가 버그 이야기만 하면 날아가더라고. 그래서 이제 우리 시청자 형님들이 버그 드립 치지 말라는 거야. 미안합니다. 안 할게요. 아, 또 안 뜬다. 뜨자. 장난치지 말고. 그렇지. 쭉쭉. 쭉쭉. 좋아요. 나쁘지 않습니다. 어, 제가 봤을 때 이십 개는 충분히 나오고 이십 한 삼, 사 개 정도 나올 것 같아요. 이십 한 삼, 사 개 정도 나올 것 같습니다. 좋아요. 붙어라. 붙어라. 이거죠. 털었죠. 갑시다. 버그냐? 어, 아니죠. 버그는 아니죠. 이짜리가 총 여섯 개 남았고 일곱 개 남았는데, 어이구, 이십삼 개 떴네 벌써?
또 금지어한 버그야? <laughs> 미안하다. 우리 깨들짝 어서와. 반가워. 깨들짝 어서오세요. 오, 삼짜리 많이 떠. 이짜리가 벌써 이십, 아, 삼짜리가 이십삼 개, 이십사 개, 이십오 개 뜨겠는데? 우와, 진짜 많이 떴다. 이십칠 개 남았고. 하나만 더 뜨면 이십오 개. 아, 이십오 개 채우자. 아, 이십오 개 주대연. 이십오 개 채웁시다. 제발요. 갑시다. 그렇죠. 아, 이런 개역 같은 거. 아, 좋아요. 자, 이렇게 되면, 아, 미안합니다. 형님. 물음표 찍지 말고 추천 눌러줘. 왜 물음표 찍고 있냐. 물음표 찍지 말고 추천 눌러줘. 자, 이렇게 되면은 삼짜리가 총 이십사 개네요. 이십사 개인데, 여기서 사, 오 달려야 되는데, 사짜리가, 어, 제가 좀 감히 노려볼게요. 사짜리, 어, 여덟 개 정도 감히 노려보겠습니다. 사짜리 여덟 개 뜬다면은 오 쌍 충분히 도전해볼 수 있어요. 어, 재앙이 어서와라. 반갑다. 우리 재앙이 어서와요. 사짜리 달려봅시다. 여덟 개만 뜨자. 미쳤는데? 첫 타에 바로 뜨는데? 뭐야, 버그야? 좆됐는데 오늘? 육상 나오겠다. 버그야? 돌았다. 아, 버그, 버그 이야기 하지 말란 말이야. 네가 주댕이만 닫으면 사가 계속 뜬단 말이야. 입 좀 닫고 해라. 아, 버그 이야기를 왜 하고 자빠졌냐. 하, 주댕이가 방정이네. 물 한잔 할게요. 박보검 비제이 시작해서, 아, 형님 죄송합니다. 박보검 아니고 범짱이에요. 헷갈릴 수 있습니다. 응, 박보검 아니고 범짱입니다. 헷갈릴 수 있어요. 인정합니다. 삼계탕 하나 빨고 가자. 자, 붙어보자. 사가 여러 개 떠야 된다. 쭉쭉 갑시다. 으흐, 이러면 안 돼요. 사 많이 떠야 돼. 두 개 뜨고 안 뜨면 어떡하냐. 좆됐다. 아, 그 이야기를 하면 안 됐어. 금지어 하자. 이제 버그는 금지어다 진짜. 아, 뭐야 이거. 야, 큰일 났는데? 아니, 두 개 뜨고 다 날라가면 어떡하냐? 야, 여기서 여섯 개는 추가되는데 여섯 개 힘들어. 이렇게 되면. 야, 네 개만 더 뜨자. 아, 개빡치네. 이번에 안 뜨면 리스 한번 할게요. 아, 아, 리스 한번 하겠습니다. 돌았네요. 아니, 두 개 뜨고 다 날라가면 어떡하냐. 미쳤네, 미쳤어.
리스하면 뜹니다. 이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리스를 한다. 어, 왜 리스를 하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야, 육백사십 분 보고 계신다. 추천 좀 눌러주세요. 돈 드는 거 아니니까. 육백사십 분 보고 계신데, 어, 추천하고 즐겨찾기 한 번씩 꼭 눌러주세요. 갑시다, 갑시다. 어, 리스를 하는 이유입니다. 사입니다. 보나 마나죠. 야, 사가 돼야 오를 가는데 왜 사가 안 되냐. 좋아요. 지금부터 다시 뜨네요. 자, 연달아서 그냥 세 개 정도, 어, 안 붙을 수도 있죠. 이거 따닥 한번 가볼게요. 삼짜리. 아, 열받네. 따닥 갑니다. 갑시다. 따. 야, 사 세 개는 아니지. 야, 삼짜리가 이십오 개였는데 이건 아니잖아. 여섯 개, 여덟 개는 떠야지. 응? 아, 좋아요. 자, 세 개만 더 뜨자, 제발. 딱 세 개만 더 뜹시다. 세 개 많이 안 바랄게. 딱 세 개만 더 줘. 갑시다. 제발요. 가자, 사. 그렇죠. 역전 갑니다. 미쳤다. 미쳤다. 어, 버그 이야기는 안 했어. 어, 버그 이야기가 진짜 이 끝까지 나왔거든. 버그 이야기가 여기 끝까지 나왔는데 할까 말까 하려다 참았어. 부정 타지 말라고. 자, 두 개만 더 나옵시다. 두 개만. 괜찮아. 두 개만 더 나오자. 아, 딱 두 개만 더 줘. 사짜리. 갑시다. 두 개만 더. 가자. 사. 아하, 제발요. 아, 삼 두 개 남았네요. 사 여섯 개인데 하나만 더 주세요. 제발 하나만 더 갑시다. 사. 제발. 사. 아, 좋아요. 범형 버그베어 닮으셨어요. 범그베어 닥쳐라. 아니다. 사짜리 여섯 개인데 여기서도 오쌍 나와. 어떻게 나오냐. 삼짜리 따. 닭으로 오 나오면은 오쌍 무조건 나온다. 오쌍이 어려운 게 아니야. 보여드릴게요. 따닥으로 만드는 거. 오 나옵니다. 바로. 가자. 오히려 좋아. 뜰로만 나오면 그렇지. 오히려 좋지. 나쁘지 않지. 따닥으로 오 만듭니다. 갑니다. 쓰리, 투, 원. 따닥입니다. 간다. 따.
닭 가자. 따으닥이었어. 따으닥 아시죠 우리 형님들? 따닥이 안되면 따으닥으로 대처하는 거죠. 약속의 자리에다가 따으닥으로 그냥 꽂아버렸습니다. 약속의 자리죠. 여기서 떠야 돼요. 추천받으러 왔다. 어, 제이제이씨 어서와 반가워. 자, 여기서 오가 나와줘야 돼. 그래야 오쌍 좀 편하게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오쌍 띄워봅시다. 갑니다. 기술 들어가자고? 오케이, 그럼 첫 타부터 기술 들어갑니다. 결과 확인, 어, 동그라미에 커서 삽입, 삽입술이죠. 첫 번째 기술 들어갑시다. 갑니다. 붙자. 오, 삼, 이, 일, 믿는다. 따으닥 가자. 와, 이거 떴을 줄 알았는데. 아, 아깝네요. 자, 괜찮아요. 첫 탄이, 아, 괜찮지 않습니다. 아, 이거 괜찮지 않은데, 이거. 이거 안 떠버리면 세 번 기, 세 번밖에 기회가 없어. 안 떠버리면 무조건 떠야 돼. 안 되겠네요. 역시 제가 믿을 건 뭡니까? 대가리밖에 없죠. 대가리 조사 봅시다. 갑니다. 확률 이십 퍼센트. 확률 이십 퍼센트예요. 이십 퍼센트. 자, 어, 삽입은 안 되니까 연쇄 삽입술 안 할게요. 정중앙 클릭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정중앙입니다. 가자. 붙어라 오용반. 간다. 가자. 삼, 이, 일. 붙어라 오. 간다. 뜰 때 됐었어. 대가리지. 내가 뭐라 했냐. 믿을 건 대가리밖에 없다 했잖아. 이거 오 쌍용반 어렵잖아. 육용반까지 달립니다. 육용반 어렵지 않습니다. 칠용반, 아니 죄송합니다. 잡소리입니다. 일단은 오 쌍용반을 확보를 하고 육용반까지 가도록 하고, 오 쌍용반 충분하지. 범짱인데요. 범짱 범짱 하는 이유 있어요. 자, 대가리에서 떴기 때문에 바로 꼬리죠. 꼬리도 뜹니다. 자, 육용반 도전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한 두 개 정도 더 뜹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범짱 범짱 하는 이유 보여드리니까. 역시나 연쇄 삽입술 필요 없어요. 어, 연쇄 중앙, 중앙 클릭합시다. 어렵잖아요. 갑시다. 중앙에서도 또 뜹니다. 가자. 갑니다. 삼, 이, 일, 떴네. 축하드립니다. 오쌍용반 연타로 떴네요. 갑니다. 아, 괜찮아. 아직까지 우리에겐 세 발이 있잖아. 우리에겐 세 발이 있으니까. 아, 아깝다. 그거 떴으면은 그냥 깔끔했는데. 자, 그렇다면은 일, 이, 삼 번 중 일, 이, 삼 번 중에 저는 치트기 느낌 오네요. 이 번 바로 한번 들어가 봅시다. 까비 아까워요. 갑니다. 깔끔하게 오쌍용반 만들어 드리자고. 이 형 진짜 김칫국 오죠. 조용해라. 이만 사천으로 하신 중, 이만 사천 다이아, 이만 사천, 이만 삼천 다이아. 열아홉 세트입니다. 열아홉 세트. 좋습니다. 아, 삽입기술 들어갈게요. 그래도 삽입기술. 저는 또 연세 삽입만 아니겠습니까? 연세 삽입만이니까 삽입기술 들어가야죠. 갑시다. 이번에 옷 뜨자. 삼, 이, 일, 간다. 오. 이거 떴다. 가자. 아, 뭐야 이거. 야, 방금 건 떴어야 되는데. 아, 이 대가리 총 맞았네. 아니, 방금 건 떴어야지. 어허. 자, 이렇게 되면 본주님한테 질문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주님, 육용반 쓰시렵니까? 사쌍용반으로 만족을 하시렵니까? 빠르게 어, 답변 부탁드립니다. 육용반 쓰시렵니까? 사쌍용반으로 만족을 하시... 잡소리 사절이라고? 아, 본주님 좀 고민 중이야. 본주님 고민 중인데 육용반 쓰실지 어, 사쌍용반으로 만족을 하실지. 음, 갑시다. 그래요. 본주님 답변이 없기 때문에 그럼 육용반 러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본주입니다. 육 가주세요. 너 본주 아니잖아. 조용히 해라. 잠정어야. 만족 같은 소리 그만하라고? 아, 미안합니다. 만족 같은 소리 그만하고. 그럼 오 옆에 있는 거 이거 갑시다. 어쩔 수 없지. 가자. 갑니다. 이청아님이 본주냐고? 아니, 본주는 아닌데, 어, 만족 같은 소리 하지 말래요. 어, 그래서 만족 같은 소리는 안 하고, 어, 사짜리 이거 또 오쌍 됐어. 걱정하지 마라. 이거 오쌍 되고요. 여기서 오 됐잖아. 오쌍 됐고 사짜리 따닥으로 육까지 갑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왜냐, 범짱이잖아. 음. 캠 화면에 누가 있는지 보세요. 박보검 아닙니다. 범짱입니다. 육용반까지 갑니다. 어렵지 않아요. 자, 우리 형님들이 추천을 눌러줘야 돼. 추천을 눌러줘야 힘을 받고 뜬다. 갑니다.
삽입수를 희응에도 한번 넣어줘라. 너무 이응만 편식한다. 이거 구멍이 너무 작아요. 구멍이 너무 작아서 삽입하기가 힘들거든. 그래가지고 그러는데 제대로 삽입 못하면 구멍, 어, 큰일 나. 그래가지고 그래. 삽입 제대로 해야지. 자, 결과 확인. 연쇄 삽입 들어가겠습니다. 갑시다. 갑니다. 쓰리, 투, 원. 붙어라. 가자. 연쇄 삽입마 삽입마 하는 이유가 있어. 범장은 역시 연쇄 삽입마다 하는 이유가 다 있습니다. 돌았죠? 범장 범장 하는 이유가 다 있다 했잖아. 자, 오쌍용반은 확보를 했네요. 어, 여기서 육용반까지 띄웁니다. 놀라지 마세요. 사짜리 따 닭으로 육용반까지 갑니다. 어렵지 않죠. 우와, 대박! 대박은 뭔 대박이냐. 원투데이 보냐. 범장식 러쉬. 음. 결단의 도끼 간만에 왔네. 형님 그 채통을 좀 지켜라 이 개자석아. 그러니까 안 뜨지. 펑펑펑 하지 말고. 형님 드슬이잖아요. 드슬에 저 형님 그 얼려까지 그, 그 끼고 계신 분인데 채통을 좀 지켜라 이 개자석. 건빵보다 더 못하네 형님. 죄송합니다. 자, 사짜리 따닥으로 사짜리 따닥으로 육까지 가보도록 합시다. 갑니다. 우리 결단의 도끼 형님 왜 이렇게 간만에 왔냐 근데. 진짜 간만에 왔네요. 가봅시다. 따닥. 갑니다. 가시. 숨도 안 쉬고 간다. 뭐야, 옷 뜨면 멈춰라고? 생각 좀 하라고? 축대기? 본주님 축대기 할까요? 아니, 이거 따닥인데. <laughs> 육을 왜 가냐? 대굴박 총 맞았냐? 어, 총 맞았어요. 미안합니다. 본주님, 옷 뜨면은 멈출까요? 그러면은? 떴어, 바보야. 뭘 고민하자니. 떴는데. 따닥에 멈춰. 본주님이 이야기해주세요. 이거 떴어. 왠지 알아? 방금 삽입으로 떴잖아. 그럼 연쇄 삽입이니까 떴단 말이야. 보나 마나지. 오 세 개예요. 기본이죠. 일단 봐라고? 아, 본주 십 절 보네요. 일단 알겠습니다. 이거 떴어요. 볼 것도 없습니다. 따닥 갈려있더니 본주가 멈추자네. 갑니다. 쓰리, 투, 원. 가자.
자, 본주님 이렇게 되면은, 어, 이만 다이아, 이만 삼천 다이아죠. 이만 삼천 다이아로 오 쌍용반, 아, 개 십이득입니다. 누가 봐도 이득이야. 이거 이득 아니다. 범쨩 쓰레기냐? 이런 말 하는 사람들은 진짜, 어, 강냉이 뽑아야 돼요. 그렇다면 이 타이밍에 육쌍용반은 아니겠죠? 여기까지 해드립시다. 본주님 쫄았을 거예요. 여기까지 해드리고, 어, 저는 그 다음 분 흑크 계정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본주님 다시 한번 너무너무 축하드린다는 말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